안녕하세요. 저희는 2019년 열사 프로젝트에 참여한 펀펀 스포츠과학 팀입니다. 저희는 친구들과 재밌게 스포츠를 즐기며 스포츠 속 숨은 과학을 배우고 그 배운 내용을 토대로 캠페인과 축제 부스 등의 여러 공익활동을 하는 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2019 열사 프로젝트에 참여한 열사런입니다. 저희 팀은 총 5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열정적으로 사고치기의 줄임말인 열사에 열심히 달리자의 런을 합하여 열사런이라고 팀 이름을 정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2020 넘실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마이웨이입니다. 저희 팀 마이웨이는 나의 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2019 열사 프로젝트 아는 형님 팀입니다. 저희 팀은 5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팀 이름이 아는 형님인 이유는 저희가 졸업한 같은 중학교 후배들에게 학교 생활, 고등학교 진학 조언 등의 도움을 주는 멘토 역할로 활동하고자 팀 이름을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안녕하세요. 2020 넘실 프로젝트 운영단 헤이미시입니다. 헤이미시라는 단어는 친절한, 마음 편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헤이미시라는 단어의 뜻처럼 우리 팀뿐만 아니라 다른 팀에게까지 편안한 마음을 전달하고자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2020 넘실 프로젝트에 참여한 솜니움입니다. 저희 팀 이름 솜니움은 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2019 열사 프로젝트와 2020 넘실 프로젝트에 참여한 저희는 하랑꾼이라고 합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소중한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원래는 총 20명이지만 이번엔 코로나19로 인해 두 팀으로 나누어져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저희 주변에서 알리고 관심을 가져야 할 대상을 찾던 중에 문득 저희가 10년 동안 배워왔던 역사가 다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잘 알려지지 않은 독립운동가분들을 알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독립운동가를 모티브로 한 배지를 제작하여서 기부를 해주시는 분들께 배지를 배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희 팀명인 꽃소는 꽃나무가 쓰러지지 않게 세워주는 지주라는 뜻으로 독립운동가분들을 더욱 잘 알리겠다는 저희의 의지를 담은 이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초등학교 6학년 3명과 중학교 1학년 3명으로 이루어진 폐품을 명품으로 만드는 업사이클링 폐명업입니다.
저희는 2019년 열사 프로젝트에 참여한 투비드 팀이고, 투비드의 의미는 두 배로 열심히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열사 프로젝트를 할 당시에 저희 투비드 총 인원은 15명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2019 열사 프로젝트 그리고 2020 넘실 프로젝트에 참여한 저도 환경은 어렵습니다만 팀입니다. 저희 팀은 15명이고요. 저희 팀 이름의 의미는 환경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환경을 위해서 노력하고 싶은 친구들의 의지를 담은 이름입니다.
처음에는 배드민턴, 농구 등의 스포츠 활동을 즐기며 그 속에 숨은 과학 원리들을 탐구하기도 했고 과학 속 UCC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또 수영장 물놀이 안전 캠페인, 길놀이 축제, 메이커 괴짜 축제에서 과학 체험 부스 등을 진행하며 마을에서 공익활동을 했습니다.
저희 팀은 자기주도 프로젝트를 하면서 워크샵이나 평가회 같은 자기주도 프로젝트 팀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의 활동들을 공유할 수 있는 행사를 기획하고 진행했어요.
저희는 청소년들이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게 청소년 e스포츠 대회를 기획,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회 종목, 게임 규정 정하기부터 대회 행사 기획 운영까지 e스포츠 대회에 대한 모든 것을 직접 만들어갑니다. 구로 청소년 축제 e스포츠 대회를 진행했으며 현재는 2월에 있을 e스포츠 페스티벌을 준비 중입니다.
먼저 저희 아는 형님 팀은 일정한 시간마다 모여서 활동을 하는데요. 보통 시간에는 저희 멘토가 멘티들에게 1대1로 학습 지도를 하고 시험 기간이 아닌 여유로울 때에는 영화를 보거나 함께 축구 관람, 수목원 나들이를 가고 탈북 청소년 학교에서 파우치를 만드는 등 머리를 식혀줄 수 있는 또 뜻깊은 활동을 했습니다.
공유 워크숍이나 종결평가회 같은 넘실 프로젝트 전체 행사를 기획하고 운영했고, 코로나로 인해 집에서만 있어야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방구석 마피아를 기획하였습니다. 인터뷰 교육을 받은 후 인터뷰 교육 받은 것을 토대로 프로젝트 팀들을 인터뷰하고 1년 동안의 활동으로 활동 자료집을 만들었습니다.
저희 팀은 청소년들이 관심 있어 하는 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찾아가 인터뷰하고 영상을 제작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그동안 어떤 직업에 종사하시는 분에게 인터뷰할지, 어떤 질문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 하고 영상 촬영과 편집에 대한 교육을 받으며 인터뷰 영상 제작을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 하랑꾼 1팀, 2팀으로 나누어 활동하게 되었는데요. 하랑꾼 1팀에서는 코로나로 인해 침해받는 인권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인권에 대해 공부하고 온라인 매체에 제작하여 발표했습니다.
하랑꾼 2팀에서는 촉법소년에 관한 청원을 올렸으며 손소독제를 만들어 성베드로 학교에 기부했습니다.
네, 우선 저희 꽃손팀의 활동 주제는 잊힌 독립운동가 알리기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에서는 독립운동가 분 중에 신명철 지사를 선정해서 그분을 모티브로 한 배지를 제작하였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배지 초기 디자인부터 전체적인 내용을 모두 진행을 하였는데, 이렇게 제작한 배지의 속지에 이 신명철 지사의 업적을 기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제작한 배지를 구로 청소년 길놀이 축제에서 저희 팀에게 기부해 주신 분들에 대한 증정품으로 드렸습니다. 모인 기부금 전부를 독립운동가 최재형 기념사업회에 기부했습니다.
네, 저희 폐명업팀에서는 일상생활에서 나오는 폐비닐류를 모아서 잘라서 코바늘뜨기로 귀여운 곰돌이 키링과 마스크 스트랩을 만드는 과정을 영상으로 제작했습니다.
저희 투비드 팀은 지역에서 하는 그런 공연을 참여하면서 대회 같은 것도 했고 교내 공연도 되게 많이 했습니다.
네, 저희 팀은 이제 EMR 주제로 천연 치약이나 비누 또는 흑공을 만드는 활동을 했었고, 또 페트병을 활용해서 화분을 만드는 것과 이제 남는 티셔츠를 활용하여서 팀 단체복으로 재사용하는 업사이클링 활동도 하였습니다. 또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대면 활동이 어려워졌기 때문에 이 환경에 관련한 온라인 캠페인을 하였었습니다.
과학 UCC를 만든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처음으로 친구들과 노래를 직접 개사하고 부르며 영상을 찍는 것이다 보니 더욱 기억에 남았고, 또 하면서 노래 개사하는 것과 소품을 준비하는 것이 조금 힘들었는데요. 힘든 만큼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더욱 기억에 남습니다.
마지막 종결평가회를 준비했던 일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다른 팀들의 활동을 투표할 수 있는 투표판을 만들기 위해 준비물을 구매하고 만들기 등 과정이 조금은 힘들었지만 완성된 작품과 행사를 보니 뿌듯하고 재미있었습니다.
그건 대회 종목 정하기입니다. 아무래도 온라인 게임이 이렇게 다양하게 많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게임을 해야 보는 사람과 하는 사람의 입장이 이제 재미있기 때문에 많이 고민한 부분이기 때문에.
앞서 말했듯이 저희 아는 형님 팀에는 멘티 한 명씩 있는데 그 멘티들과 함께 탈북 청소년 학교에 가서 파우치를 만드는 활동이 가장 뜻깊었습니다. 그 활동이 어떤 것이냐면 파우치를 만들고 각자 사비를 이용해 학용품을 사고 그 파우치와 학용품을 북한 청소년 학생들에게 보내는 그런 활동이었습니다.
공유 워크숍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았습니다. 다른 팀들이 있다는 것만 알고 실제로 뵀었던 적도 무슨 주제로 활동하는지도 잘 몰랐었는데 이번 공유 워크숍에서 다른 팀들을 만나고 이야기하면서 다른 팀들이 활동하는 주제의 방향을 잘 알게 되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첫 회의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 이유는 직업에 대한 것들을 서로 논의하고 계획을 짜는 것이 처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화랑꾼 2팀으로 활동해왔는데요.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촉법소년에 관한 청원 올리기였습니다. 그 과정으로 여러 사회조사와 의견 나누기가 있었는데 그 과정이 제 머릿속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구로구 청소년 축제였던 길놀이 축제 부스로 참가해서 기부를 해주시는 분들께 저희 배지를 배부해드린 일입니다. SNS에 신명철 지사 관련된 정보와 또 해시태그를 올리면 저희 꽃손 전자파 차단 스티커를 배부해드린 것도 기억이 납니다. 기억에 남는 이유는 아주 어린 아기들도 기부에 동참을 해주었고 행사를 진행함으로써 잘 알려지지 않은 독립운동가인 신명철 지사분을 더 잘 알릴 수 있다는 게 뿌듯했습니다.
제일 기억에 남는 활동은 비닐슈 만들기였습니다. 왜냐하면 비닐슈 만들기가 어려우면서도 또 재미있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다 같이 캠프에 가서 다양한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 하면서 동아리원들과도 다 같이 팀워크를 기를 수 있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서 그 캠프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활동 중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은 온라인 세계시민 퍼레이드에 참여한 것이었습니다. 저희 팀은 지속 가능한 환경을 주제로 현재의 환경 문제와 또한 이것에 대해 우리가 할 수 있는 해결 방안에 대해 영상을 제작하는 일을 하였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후변화라는 문제점에 사람들이 이것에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는 것을 문제로 삼았고 우리가 이것을 알리는 활동을 많이 해야겠다라는 내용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구로 청소년 축제에 이 영상이 게시되었고 이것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것을 통해 큰 사회에서 소수의 우리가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어쩌면 후에는 우리가 사회를 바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는 원래 내성적인 성격이다 보니 부스나 캠페인 등에 참여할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요. 1년 동안 자기주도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기획하고 진행하는 활동을 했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감이 생겨서 새로운 활동을 할 때 좀 더 쉽게 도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살다가 약간 이런 활동들을 하고 나니까 어떤 행동, 조그마한 행동을 할 때도 생각을 조금 하면서 행동을 하게 됐고, 새롭고 재밌는 활동들도 되게 많았어서 그런 활동을 하니까 미래에도 뭘 하든 내가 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도 생겼어요.
해보고 싶은 것들을 할 수 있어서 일단 기분이 좋습니다. 요즘 시간이 별로 없어서 하고 싶은 것들도 제대로 못하고 그냥 하고 싶다는 생각만 했는데 이번 활동을 통해서 시간이 있으면 무조건 해야 된다는 생각을 들게끔 이 활동이 재밌었고 제가 잘하는 것과 할 수 있었던 일을 찾게 되어서 기쁩니다.
저희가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깨닫게 된 것은 재능 기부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저희가 각자 할 수 있는, 잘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지만 활동을 해 나아가면서 각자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했고 그 과정들을 통해 저희도 장점을 또 발견할 수 있었고 또 부족한 점들을 보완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원래 소극적이었던 제가 헤이미 씨와 함께하면서 대인관계가 향상하였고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자기주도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활동일지를 매번 작성하는 습관을 들이다 보니 평소에도 내가 할 일에 대한 내용들을 잘 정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팬데믹 사태로 인해 침해되는 인권에 대해 더 자세히 많이 알 수 있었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 또한 넓어진 것 같아 좋았습니다. 뉴스를 볼 때에도 인권적인 면을 바라볼 수 있게 되어 좋았습니다.
우선 역사 의식이 되게 높아졌는데요. 관련 영화도 찾아보고 또 독립운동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동안 잘 알려진 독립운동가 분들만 기억했던 저를 반성하고 독립운동을 위해 노력하신 모든 분들에게 경의를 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저보다 어린 친구들도 있었는데요. 그 친구들이 끝까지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또 팀원들을 보면서 되게 배울 점이 많다는 것을 느꼈고 저도 누군가에게 배울 점이 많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페트병을 그냥 버렸는데 자기주도 프로젝트를 한 뒤에는 페트병을 깨끗이 씻고 라벨을 뗀 뒤에 버리게 되었습니다. 또 비닐 사용을 줄이게 되었고 주변에 업사이클링할 수 있는 물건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네, 학생으로서 어떤 일이나 공부를 진행할 때 좀 더 체계적인 계획을 세워서 진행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자기주도 프로젝트에 참여한 후에는 환경에 대해서 관심도 굉장히 많이 생겼고 또 그 분야에 대해서 관련 지식도 굉장히 많이 얻었으며 직접 프로젝트를 주도할 수 있는 용기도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자신의 관심 분야로 이 활동을 계속 이어가다 보면 재밌게 즐기면서 또 자신의 진로도 찾고 자신감도 갖게 될 것입니다. 또 공익활동을 하면서 뿌듯함도 배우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자기주도 프로젝트가 자기 개발도 할 수 있고 친구들과 좋은 추억도 쌓을 수 있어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프로젝트라고 생각합니다.
게임 대회를 진행하는 것처럼 자신이 일단 하고 싶은 걸 하고 여러 가지 자신의 방법을 터득해서 다른 사람에게 나눌 수 있다는 것이 좋은 것 같기 때문에 하다 보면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길 바랍니다.
이러한 자기주도 프로젝트가 학교 내에서는 쉽게 할 수 없는 프로젝트다 보니까 특별한 추억이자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이 기회를 잘 이용해서 평소에 여러분들이 이루고 싶었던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자기주도 프로젝트를 하면서 얻는 게 정말 많았어요. 만약 하게 된다면 열심히 해가지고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기주도 프로젝트라는 이름에 걸맞게 자기 주도적인 능력을 키울 수 있으니 자신의 열정과 노력을 담은 결과물을 만들고 싶다면 한번 활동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후배님들도 자기주도 프로젝트 활동을 하며 자기 스스로 활동을 계획하고 실천하며 재미있는 시간 보내면 좋겠어요.
이런 자기주도 프로젝트라는 영광스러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것을 일단 먼저 축하해주고 싶고, 그리고 이 프로젝트에서 많은 좋은 것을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나름 자율 동아리이기 때문에 잘할 필요는 없으니까 열심히 참여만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할 때 마음가짐처럼 일이 진행이 되지 않고 끝이 보이지 않아서 활동에 회의를 느낄 수 있지만 끝까지 하다 보면 크던 작던 여러분들에게 느끼고 배우는 것이 있다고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활동해 주세요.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앞으로 우리는 정말 다양한 프로젝트를 접하게 될 거예요. 그 프로젝트가 크기가 작고 크던 간에 그 안에서 우리의 배움을 찾을 수 있게 되고 그 배움을 통해서 새로운 도전의 시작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그 시간들은 정해진 것에서 벗어나서 자신의 배움과 성장을 위해 유용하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2020년을 잘 보낸 여러분들께 애썼다는 말 먼저 하고 싶습니다. 새로운 해에 새로운 활동들을 하게 될 텐데 도전의 두려움보다 도전의 설렘에 집중하면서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매 순간 행복하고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네.